Freight car steaming down the line to Birmingham. My guitar is the only friend that gives
아니 사십삼 분인데 왜 두 명 안 오는 거야?
뭐 오겠지 뭐.
전화 한번 어 전화 한번 해보 해봐야.
야, 이거 일본까지 가서 사다 주다니 감동이다 진짜.
연결이 되지 않나? <laughs> 이 형, 이 형 뭔데? 아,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우리 이거 걸을 수 있는 거 맞아?
<laughs> 근데 우리 어디 가냐?
<laughs>
<laughs> 우리 어디 가?
몰라, 아니. 음.
저번에는 계곡 트레킹이었는데 오늘은 산악 트레킹이잖아.
음.
그래서 어디 가는 거야 오늘?
그러니까.
날씨가 이게 <laughs> 날씨가 날씨
음. 갈 수 있는 날씨야? 우리 세, 우리 뒤지는 거 아니지?
아니 이거 우리 뉴스 나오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또 우리한테는 생존 전문가 빤스 형이 있기 때문에.
어. 본인만 생존하는 거 아니야? <laughs>
제대로 왔네.
아, 이 형 그냥 비.
우산도 없이 왔어?
그러니까.
아, 괜찮아.
이러.
어떻게 가능하겠어?
뭐, 뭐 모르겠어.
아이,
형이 형이 하는 거 아니야?
아니, 너네 가능하겠냐, 비율 때 이게.
가야지.
일단 가봐야지. 일단, 일단 해보고 하다가 하다 하다가
일단 일단 왔으니까 가야지. 일단 차 타세요. 차 타세요.
무슨 다들 가능하겠어?
어? 형 어디로 가야 돼? 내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아, 맞다, 맞다.
어디 가는 거야?
아 그래. 일단 어디 가는지부터 좀 듣자.
예. 우리 어.
아, 일단 거기야. 그 가평인데
어.
가평.
경기도 잣향기 푸른숲.
한 시간?
아, 비.
여기서 한 시간 걸린다.
어.
이거 봐, 성환이가 일본에서 사다 준 거.
뭐야? 왜 이렇게 커?
개쩔지?
피규어 피규어 피규어.
뭐야 이게?
루피.
왜 하얀색이지? 왜 흰색이야 근데?
왜 흰색이냐고?
얘네 별. 아, 이거 안 보는 사람들이네.
아, 이것도 어디서부터 설명해야 돼.
<laughs>
이게 기어 파이브라고 니카 모드인데, 오늘은 그러면 트레킹이긴 하지? 트레킹?
트레킹이지, 트레킹.
우중 트레킹.
우중 트레킹.
응.
어, 맞아.
어.
야, 비! 이거 맞아? 형님! 형님, 이거 맞습니까?
맞아, 맞아.
맞아? 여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마라톤 우비네.
마라톤도 있어?
어.
아빠 거야 이거. 우리 아빠 마라톤.
아, 아버지 거. 야, 근데 좀 무섭다, 이거 밤에 보면은.
그러니까. 디멘 디멘 어.
아, 기대가 되는군.
가봅시다. 생각보다 오래 안 걸리겠는데?
자, 오늘의 코스 스타트.
야, 스트레스 많은 사람.
저요.
오, 오늘 타자고 하나요?
아니야.
네, 우울증 환자 치료? 우...
우울증은 아니, 우울증은 아직 아닌 것 같아.
우울증은 아니고 탈모보, 탈모보.
<laughs> 필요합니다.
<laughs> 와, 우와, 가자, 가자.
오늘 꽤 많이 걸어야 돼. 이대로 다 하려면 내가 봤을 때 한 세네 시간 걸릴 수도 있어.
어, 세네 시간?
아.
아, 오늘도 빡셀 것 같습니다. 느낌이. 저 형이랑만 오면은 이렇게 빡세. 어, 추워. 그래도 사람 없어서 좋다.
근데 비 와서 말소리가 잘 안 들릴까봐.
아, 이 폐가 맑아지는 기분.
아, 여기 잘 꾸면 안 되는데.
야생 그대로의 진짜 길 만든 거야.
아.
길 너무 잘 냈다.
발에
오!
다시야 이게?
작갔네요.
좀 작같은데? 이제 잘, 잘 깠네 진짜로.
윤신이한테 던지자. Fire in the hole! 오! 붕! 형님, 저체온증 올 것 같습니다.
어, 바로 말해. 그러면 가야 돼. 내려가야 돼. 아니면 달리던지.
아, trail run 한번 해?
러닝 할까?
저기 동아 마라톤 선수님 계시는데 저기 선수님 러닝 가능합니까?
아, 여기서 러닝 시합 한번 할까요?
<laughs>
이게 진정한 고수야. 크로스시티. 개고수야.
개 고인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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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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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힘들어. 아, 그만 뛰어! 그만. 저 사람들 왜 이렇게 잘 뛰어? 아, 러닝 한다고 까불면 안 돼. 실전 압축 러닝은 다릅니다. 뛰지 마세요.
동네는 장난 아니야.
절대 뛰지 마세요.
트레일 러닝 해야 됩니다.
트레일 러닝? 족가세요. <laughs> 트레일 러닝이고 뭐고 뛰지 마세요. 오! 오, 흔들려, 흔들려! 와, 이게 정글이지. 형, 진격거 다 봤어?
진짜 또? 아니, 다는 못 봤어.
그래?
약간 나름 그게 진지하더만.
어, 진격거 보면은 야간 산행한단 말이야.
꽤
거인 조사하러 다니는데 이제 이런데 거인이 숨어있어.
아, 조사하잖아.
조심 조심.
와이 와이 와이.
멧돼지가 있다는데?
멧돼지가 있다고?
에?
뱀, 뱀도 있어.
뱀 조심, 멧돼지 조심. 야, 우리 저번에 뱀 봤잖아.
멧돼지 나오면 어떡함? 멧돼지 나오면 진짜 약간 근데 죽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우리가 남자 네 명인데 이기지 않을까?
그게 되나?
일단 달리기 난 빨라. <laughs>
멧돼지가 더 빠를걸? 어. 아, 멧돼지가 더 빠를?
어? 아니, 멧돼지가 나보다 빠른 건 중요하지 않아.
아, 네, 여기.
이 중에 누가 나보다 <laughs> 느리냐가 중요해.
일단 난 짱돌 들 것 같아, 여기 있는 거.
멧돼지 나오면 짱돌.
어.
멧돼지는 직선으로 공격한단 말이지.
응.
어, 바로 그냥 점프해서 엘보.
숯가마다, 숯가마.
오,
여기서 숯 만드는 거야.
숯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아, 파이어.
그러니까.
진짜 했나 보네.
와, 와 냄새.
그림이 있네? 진짜 했나 봐. 신기하다.
유신이 왕좌의 게임 봤냐?
들어와 봐.
아, 그, 어, 호도로 있는데?
<laughs> 아니 여기 애기들 노는 놀이터 같은 데래. 근데 근데 이거 뭐야? 독충 독사주의.
오케이.
일단 가기 전에 피톤치드 길 먼저.
응.
Let's go.
피톤치드가 뭐 그, 뭔가 얘기를 많이 들어봤는데?
피톤치드 아이스크림 아니야?
어? 화장품. 화장품에 많이.
배스킨라빈스에 있는데 피톤치드 맛.
진짜로?
아, 아 뭔가, 뭔가 본 것 같은데? 파스타치오 아니야?
파스타?
아니, 아니.
어,
맞네.
피스타, 피스타치오.
알리올리오? 어? 약간 그 화해 지금. 그 약간 치약 냄새.
근데 여기가
아, 냄새가 나긴 나.
경기도에서 제일 그 피톤치드가 높대.
그래?
음.
진짜 약간 잣향기가 되게 강했었는데.
잣향기가 있었어?
어. 밤꽃향은 알잖아.
광고창은 잘 알지. 어, 개구리 많은데? 진짜로? 여기, 여기랑 여기랑. 어.
와, 다 개구리야?
테토남 인정. 진짜 다.
우산으로 건드려 버린다. 오, 잡는다고?
<laughs> 아니, 손으로 잡으라고. <laughs> 우산으로 건들지 말고, 우산으로 찌르지 말고. <laughs> 이렇게. 이제 곧 댐이 나와, 댐.
댐.
God damn.
댐이 영어인 거 알아?
댐?
어.
God damn 할 때 댐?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댐.
그 댐이 댐이 아니야?
그 댐이 영어라고. 아, 다른, 다른 영어지, 그건.
그러니까 God damn의 댐이냐고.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 댐이 댐이 아니야?
응.
와, 호수다, 호수.
어, 네, 가능?
와, 예쁘다. 왠지 여기에 갸라도스 있을 것 같아.
오.
이게 댐이야?
뭐가 없는데?
이게 댐이라고?
막는 게?
너무 작은데?
멧돼지가 파헤쳐놨네.
오!
진짜 팔천 원 건가?
어? 소리 난다.
어? <laughs> 아, 그거 내 카메라 소리야.
아.
<laughs> 아, 이제 비 안 온다. 좋다.
와, 여기 포토스팟이네.
오, 예쁜데?
셀카, 셀카, 셀카 찍을까? 한 명씩 찍어?
이야, 카카오 프사다 이거.
바로 이제 영포티 되는 거야.
하나, 둘, 셋.
<laughs> 영 포티? 아직 포티가 아닌데?
아, 이걸로 좀 내 거 좀 찍어줘.
어, 뭐 팬터시 없네. 이 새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금 딱 좋아. 아, 오늘 이지하네, 이지해. 요 정도는 이제 비가 와도 껌이다.
우리가 level up 하고 있어.
음, 이게 뭐야?
자, tier one.
미션, 미션이 있네.
아, 진짜?
신체의 일부를 이용하여 창의적인 탑을 만들어요.
아, 그래서 저기에 중간중간에 탑이 있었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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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저거 저런 거 다 탑이잖아.
저게 신체 일부로 근데 저걸 어떻게 이용해?
하나씩 이제 스쿠나 손가락처럼 하나씩.
아,
아, 차가워. 우후.
와, 차갑다.
오, 차가워. 에겐남.
어, 에겐남. 거의 에겐녀 수준이지.
<laughs> 에겐남.
나무 양분을 다 먹는 거야, 제가.
아, 아 진짜?
그치.
다 빨아먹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도 다 빨아먹는 거지, 얘네. 타고 넝쿨러.
아, 와.
근데 이게 나무한테는 그렇게 좋진 않대.
그래?
빛을 가리니까?
음.
어, 근데 예쁜데?
그렇다고 하던데.
나무들이 옷, 옷을 입은 것 같아.
진짜 오래됐을 거야, 아마.
돌기형.
어. <laughs> 돌기형 차이가 있나?
돌기형?
응.
글쎄. 나는 내추럴 돌.
야, 뭐, 내기 뭐 하지?
잣을 까서 발로 차서 제일 멀리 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
어.
여기 길 밖으로 나가면 안 되고
어. 어디?
어, 그래, 그래.
아.
저 선 이상 가야 되는 거.
인정해주고.
커피빵. 유누나 나르도 슛!
어!
나! 슛! 오!
아, 예.
헤!
앙카라 벨리.
오! 나! 아!
뭐야, 이 새끼 진짜 개발이네.
<laughs> 아니, 여기서 차서 일로 보내면 어떡하냐?
와, 나 개 딱딱한 거 찾았어.
아, 좋은 거 찾았다.
야, 개 딱딱해.
무조건 된다.
오?
딱딱해. 초록애를 찾아야 돼, 초록애.
그래, 얘는 너무 물렁물렁해. 안 돼. 역시 남자는 딱딱해야지.
좀 라인 줄여? 라인 줄여?
딱딱 딱잣. 딱딱한 잣. 물렁한 잣 말고 딱딱한 잣.
원래 다 딱딱한 게 좋은 거야.
<laughs> 아이, 어림도 없죠.
하다 죽었죠.
세워놓고 차요.
Let's go!
세워놓은 거 반칙 아닙니까?
저 원래 세우는데요?
아, 그래요?
근데 왜 이렇게 물렁해요?
그러니까
아니에요, 저 딱딱해요.
지속력이 떨어지는데.
아니에요.
끝! 아, 역시 역시 본인 본인 거대로 가죠.
아, 개.
어, 됐네. 와.
아, 잠깐.
오!
오! 오!
와, 개오졌다, 이거.
야, 이거 둘이 승부 안 나겠는데?
존나 힘들어.
와, 엄지발가락 내성 발톱 생긴 것 같아.
<laughs> 야, 윤신아, 그냥 누가 더 멀리 차나로 끝내자. 승부차기.
딱딱한 잣 찾았어. 딱딱한 잣 찾았어. 딱딱한 잣.
슛! 어, 어, 근데 잘 갔어. 생각보다 잘 가는데? 어? 개 잘 가는데?
야, 왜 이제는 잘 가냐?
개 잘 가. 과연 마라톤의 힘을.
인상이!
야! <laughs>
<laughs> 어봐, 이 물렁잣으로는 안 된다니까?
아, 이래서 선택을 잘해야 된다.
남자가 이게 딱딱 해야지. 튼실한, 튼실한 잣들이 많네. 호, 자, 잣 방망이. <laughs> 뭔가 되게 잘 될 것 같은데, 잣 방망이.
저거 절 피스톤.
피톤, 피톤치드?
아.
어때, 맛있어?
어, 고소해, 고소해.
고소해?
어, 위에 고소한 맛.
어, 맥국수. 여기도 잣 들어가나?
이거 잣인 것 같은데?
오.
<laughs>
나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윤신아, 이렇게 발을 찰 때 이렇게 차야 된다고. 이렇게.